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에 버니 라칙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얼마 안 된 갓 태어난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알고 보니 뇌성마비라는 것입니다. 의사들은 그의 아들이 앞으로 제대로 걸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말도 점점 못하게 될 것이며 정상적으로 살아갈 확률이 매우 낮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시카고에 있는 최고의 전문의를 찾은 버니 라칙은 그 의사를 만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일까요? 그 의사를 만나기 위해 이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버니 라칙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매주 그 병원에 전화를 했고 혹시 취소된 진찰은 없는지 계속 계속 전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전화한 끝에 두 달 만에 그의 아들을 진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명한 의사를 만난 버니라칙은 자신의 아들을 정상적으로 좀 더 건강한 몸, 몸이 되게 해달라며 부탁했습니다. 진찰을 마친 의사는 버니라칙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들은 뇌성마비가 맞습니다. 말을 못할 뿐만 아니라 잘 걸을 수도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우리도 치료해 보겠다며 버니라칙을 달랬습니다. 아버지 버니라칙은 자신의 아들을 낫게만 할 수 있다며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며 최선을 다해 치료에 동참했고, 의사 역시 그 아버지의 열정과 노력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도 문제없이 하고 몸도 점점 평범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버니라칙의 아들은 점점 건강한 아들이 되었고 나중에는 건장한 청년이 되어 직장 생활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버니라칙이 자신의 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얻을 수 있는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누구 한 분이 생각날 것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떠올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쉽게 지칩니다. 또 쉽게 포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며 인내하시며 또한 기다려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날마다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며 기쁨으로 이 하루를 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에 감사하며 우리가 목표했던 초심을 잃지 않고 내가 가졌던 그 처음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